나는 먹는 걸 진짜 좋아한다. 그래서 뭐라도 먹고 싶으면은 참지 않고 바로 시켜서 먹는 버릇이 있는데 그 버릇을 오 년 동안 유지하다 보니까 살이 쪄버렸다. 먹을 땐 참 달콤하고 행복하지만 그 끝엔 불편한 배부름과 메스꺼림, 그리고 차오르는 살이 남게 된다. 살이 쪘나 안 쪘나 확인하려 매일 거울을 봤지만 매일 조금씩 불어나는 볼살과 뱃살을 눈치채지 못했다. 마치 개구리가 일 도씩 올라가는 물이 백 도가 될 때까지 눈치 못하다 삶아 죽는 것처럼 내가 딱 그랬던 거지. 그렇게 어느 날은 건강검진을 받으러 병원을 갔는데, 안녕하세요.
간 수치랑 콜레스테롤이 좀 높으셨어가지고
네. 근데 이십 대가 요즘에 그게 맞나요? 간 수치나 콜레스테롤이나 높은 사람 맞나요?
많진 않죠.
아, 알겠습니다.
술 자주 하세요?
한 번에 먹으면 한 소주 세네 병? 그 간 수치랑 콜레스테롤 높은 게 술 때문에 그런 건가요? 아니면 뭐, 뭐
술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높죠. 네, 생활, 네, 생활 습관이랑.
기름진 거 먹고 그래. 망했다. 최근에 살을 빼려 피티도 등록하고 열심히 식단도 했지만 결국 오 년간의 달콤한 쾌락에 대한 벌을 받았다. 하긴 그간 쌓아온 안 좋은 생활습관과 폭식의 결과가 하루아침에 운동한다고 없어지진 않지. 그렇게 건강을 챙기기 위한, 그리고 살을 빼기 위한, 나아가서 자신감을 찾기 위한 나의 식단이 시작됐다. 파프리카 반 개, 양송이 버섯 하나, 저염 닭가슴살 백 그램, 곤약 현미밥 백오십 그램. 첫, 첫 식단이다. 트레이너쌤이 다이어트 전문분하셔서 식단을 짜주셨는데 이렇게만 보면 맛없을 것 같지만 소금간과 후추간을 꼭 하라 하셨다. 여름에 나트륨이 생명이다. 비주얼은 이렇지만 실제로 먹어봐야 한다. 먹어보면 더 맛없는 걸 알게 되거든. 사실 공복엔 애사비를 먼저 먹어야 한다고 하셔서 부랴부랴 식후에 먹었다. 애사비가 뭐냐면 미국에서 유행하는 다이어트 식품인데 apple cider vinegar, 사과 초모 식초라고 한다. 처음 애사비를 샀을 땐 뚜껑을 닫고 있어도 음식물 쓰레기가 냄새가 나서 어떻게 먹지 고민했었는데 트쌤한테 물어보니 숟가락 한 스푼에 물 한 잔을 태워 마시라고 하셨다. 실제로 삼 개월간 애사비를 먹은 사람과 안 먹은 사람 체중 감량이 일 점 오에서 이 킬로그램 이상 차이 난다고 발표한 논문도 있었다. 여튼 그렇게 대충 따라주고 물을 섞어서 마셨는데 정말 맛없다. 말이 사과 식초지 그냥 식초랑 다를 게 없다. 한약처럼 맛없는 게 몸에 좋다는 게 맞는 말이다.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지방을 빼는데 좋다고 한다. 네이버에 그렇게 나와 있어서 아 러버인 나는 마음껏 먹을 수 있었다. 러닝을 삼십 분 정도 하고 돌아와서 물을 마셨다. 트레이너쌤이 하루에 이 리터 정도는 마셔주라 하셨다. 나는 원래 물을 먹는 습관이 없었는데 조금씩 자주 마셔야 한다고 했다. 그래야 대사가 원활하게 돌아가고 살이 잘 빠진다고 했다. 생수 이 리터짜리 스물네 개와 오백 밀리리터짜리 육십 개를 시켜놓고 집에서 편집할 때, 러닝할 때, 헬스장 갈 때 틈틈이 하루 이 리터를 채우려고 한다. 아까 버섯 파프리카를 먹은 지 두 시간이 지났다. 밥은 하루에 네 끼 식단을 짜주셨다. 나는 오히려 자주 먹으면 살찔 것 같았는데 트쌤이 조금씩 자주 먹고 운동을 병행해야 기초대사량이 올라가서 요요 없는 다이어트가 된다고 하셨다. 계란 세 개, 햇반 하나, 간장 조금과 소금 후추간을 한 간장 계란밥이다. 여기 양배추 백 그램과 제로 드레싱, 올리브유를 뿌려서 먹었다. 아까 밥보다 훨씬 맛있고 양배추도 생각보다 맛있어서 먹을만했다. 역시 계란이 슈퍼푸드인 것 같다. 밥 먹을 때 탄산음료를 같이 먹는 습관이 있는데 천연사이다 제로로 대체해서 먹는다. 요즘 제로 탄산음료가 너무 잘 나와서 좋다. 트쌤이 이건 별말 안 해서 너무 좋다. 사람이 밥만 먹고 살 순 없다. 트쌤이 끼니 사이에 넣어준 간식 타임이 있다. 아몬드나 바나나 같은 거. 근데 그건 너무 자극적이지 않아서 먹는 재미가 없다. 의무적으로 먹는 것 같다. 트쌤에게 쿠팡에서 쇼핑한 제로 젤리와 제로 음료, 자일리토 껌 사진을 보내고 먹어도 되냐 컨펌을 받았다. 반응이 매우 안 좋으셨지만 아마 다이어트하는 정신머리가 없다고 느끼셔서 그런 반응이신 것 같다. 하지만 다행히 컨펌을 해주셨다. 근데 너무 자주 먹으면 설사를 한다고 한다. 그리고 지금 설사 이틀째다.
물 이 리터가 목표치라 최대한 맞춰보려 하지만 힘들 때가 있다. 그럴 때는 물 안주로 태양의 마테차를 먹는다. 그리고 태양의 마테차를 안주로 물을 마신다. 선순환이다. 나는 특히 매실을 정말 좋아하는데 식후에 매실을 마시면 소화도 잘 되고 달달하니 입을 잘 마무리해준다. 근데 제로 매실이 나와서 바로 한 박스를 시켜놨다. 제로 매실 진짜 깔끔하다. 맛도 일반 매실과 똑같다. 근데 칼로리가 없다니 진짜 다이어트하기 쉬운 세상인 것 같다. 그렇게 편집하면서 물을 일 리터 정도 마셔주고 헬스장을 갔다. 오늘 피티 받는 날은 아니지만 혼자서 운동을 하려고 갔다. 가면 피티쌤도 계셔서 인사드리고 내가 이렇게 열정적인 다이어터다 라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피티쌤도 더욱 열심히 알려주실 것 같다.
안녕하세요.
눈도장 찍으러 가는 거 아니지만 겸사겸사다. 가벼운 웨이트가 끝나고 난 뒤엔 유산소를 집중적으로 한다. 알고 보니 제로 파워에이드도 있다. 나는 운동 중간에 그리고 운동 후에 파워에이드를 마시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것도 제로다. 레전드 사건. 경사 팔, 속도 오로 트레드밀을 오십사 분 십이 초 뛰어 사백사십팔 칼로리를 소모했다. 그리고 제로 파워에이드를 먹어줬다. 헬스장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데 나랑드 사이다를 개당 오백구십오 원에 번들로 판다. 스무 개 만 천구백 원, 쿠팡보다 이천칠백 원 싸다. 운동 끝나고 와서 마지막 한 끼를 먹는다. 오늘 아침엔 병원 다녀와서 아침밥을 못 먹었다. 원래 아침까지 네 끼를 먹어야 한다. 마지막 끼니는 김 한 봉, 곤약밥 백오십 그램, 계란 하나, 당근이다. 사진을 보내니까 당근은 너무 많다고 반틈만 먹으라 하셨다. 원래 배가 안 고파서 안 먹어도 되냐 물어봤는데 반드시 먹어야 한다고 했다. 그래야 기초 대사량이 올라간다고 했다. 다이어트는 무조건 안 먹는 게 아니란 걸 깨달았다. 나는 김이 있기 때문에 나트륨은 충분하다 생각했는데 트쌤이 김치도 먹으라 하셨다. 대략 다섯 조각에서 열 조각 정도. 근데 이미 밥을 다 먹은 후였기 때문에 김치를 못 먹었다. 다음엔 김치를 꼭 먹어야겠다. 다이어트는 식단이 칠, 운동이 삼이라 했다. 식단이 더 중요한 만큼 신경 써서 먹어야겠다. 멋진 몸을 만드는 그날까지 화이팅이다.